안녕하세요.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요약해서 설명해주는 십 분 컷 미주 보물찾기입니다. 에이아이 시대 가장 뜨거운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바로 보안입니다. 해커들도 에이아이를 쓰는 시대니까요. 오늘 소개할 기업은 에이아이 보안의 숨겨진 보석 센티넬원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최근 주가가 고점 대비 많이 내려와 있죠? 과연 지금이 저가 매수의 기회일까요? 아니면 더 떨어질 칼날일까요? 딱 십 분 만에 이 기업의 기술력부터 재무 상태까지 완벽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센티넬원이 뭐하는 회사인지 쉽게 알아볼까요? 옛날 백신 프로그램은 지명수배자 명단에 있는 바이러스만 잡았습니다. 신종 바이러스엔 속수무책이었죠. 하지만 센티넬원은 다릅니다. 파일의 행동을 분석해서 처음 보는 바이러스라도 수상한 짓을 하면 바로 체포해버립니다. 즉, 얼굴이 아니라 행동을 감시한다는 겁니다. 또 사람의 지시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에이아이가 판단해서 위험하다고 느끼면 바로 행동하는 자율대응 시스템이라는 말이죠. 만약에라도 아주 교묘한 랜섬웨어에 당해서 파일이 암호화되었다고 칩시다. 다른 백신들은 죄송합니다, 뚫렸네요 하고 끝입니다. 그런데 센티넬원은 롤백 버튼 하나로 컴퓨터를 해킹당하기 직전의 상태로 되돌려버립니다. 또 인터넷이 끊겨도 단말기 자체에서 작동해버리죠. 최근엔 퍼플 에이아이라는 보안 비서도 출시했습니다. 수많은 에이아이 모델들처럼 물어보면 복잡한 보안 로그를 싹 정리해줘서 전문가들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이러한 기술력들이 바로 센티넬원이 보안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자, 다음으로 경쟁사를 알아볼 건데요. 이 시장의 절대 강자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입니다. 훌륭한 회사지만 주가가 너무 비싸고 클라우드 연결이 필수라는 단점이 있죠. 반면에 우리의 다윗 센티넬원은 후발주자지만 기술평가에서 만점을 받을 정도로 탄탄합니다. 특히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중앙 클라우드 분석에 의존하는 반면 센티넬원은 각 단말기에서 에이아이가 독립적으로 판단하고 방어합니다. 덕분에 인터넷이 끊겨도 보안이 유지되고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치명적인 장점이 있죠. 이 기술적 차별점 때문에 최근 중견기업뿐만 아니라 대기업 고객들도 센티넬원으로 갈아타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재 기준으로 주가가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 가성비가 좋고 앞서 설명드린 강력한 무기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너무 비싼 일 등이 부담스럽다면 기술력이 확실하고 성장 여력이 큰 이 등이 아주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이제 이 회사가 돈을 잘 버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센티넬원의 매출 성장세는 그야말로 폭주기관차 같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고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간 반복 매출이 십억 달러, 한화 약 일조 사천억 원을 돌파하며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중요한 건 단순히 신규 고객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기존 고객들이 클라우드 보안이나 데이터 레이크 같은 추가 서비스를 계속 구매하면서 한 번 들어온 고객이 쓰는 돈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과거엔 성장만을 위해 막대한 비용을 썼지만 최근엔 영업마진이 급격히 개선되면서 돈 버는 기업으로 체질이 바뀌고 있다는 점을 월가는 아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기업들이 불경기에 지갑을 닫는 와중에도 보안 예산만큼은 줄이지 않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죠. 다음으로 재정 상황을 살펴볼 건데요. 많은 분들이 성장주는 적자 때문에 상장 폐지를 당하거나 망할까봐 걱정하시죠. 센티넬원은 다릅니다. 이 회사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무차입 경영입니다. 빚이 거의 없고 현금만 십억 달러 넘게 들고 있습니다. 고금리 시대에 이보다 더 든든할 순 없죠. 요즘처럼 금리가 무서운 시기에 남들은 이자 갚느라 허덕일 때 센티넬원은 이 빵빵한 현금으로 경쟁력 있는 기술 기업을 인수하거나 알앤디에 과감히 투자할 수 있습니다. 진짜 위기에 강한 알부자 기업이란 소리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잉여 현금 흐름의 흑자 전환입니다. 이제 버는 돈으로 운영이 가능한 단계에 들어섰다는 뜻입니다. 성장주들은 적자 기업 딱지를 떼는 순간 주가는 날개를 달게 됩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아주 매력적이죠. 센티넬원은 혼자 싸우지 않습니다. 든든한 우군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세계 일 위 피씨 기업인 레노버가 있습니다. 레노버 피씨를 사면 센티넬원의 에이아이 보안이 기본 탑재되는 파트너십을 맺었죠. 수백만 대의 피씨에 자동으로 깔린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더해 에이티앤티 같은 글로벌 거대 통신사나 주요 보안 관제 업체들이 고객들의 보안을 담당하기 위해 센티넬원을 선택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이는 보안 전문가들이 센티넬원의 기술력을 인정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죠. 또한 팩스에잇 같은 대형 유통망과 손잡고 중소기업 시장까지 빠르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방위적인 생태계 확장은 경쟁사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센티넬원만의 무기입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왜 하필 지금 센티넬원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첫째, 기술력입니다. 퍼플 에이아이로 대변되는 에이아이 자동화 보안 트렌드의 가장 앞단에 서 있습니다. 둘째, 재무의 극적인 turnaround입니다. 영업 손실은 빠르게 줄고 있고 현금 흐름은 이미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역사적으로 적자에서 흑자로 넘어가는 이 변곡점에서 주가 상승폭이 가장 폭발적이었습니다. 셋째, 확실한 가격 매력입니다. 경쟁사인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매출 대비 주가 이십 배 넘게 거래될 때 센티넬원은 불과 열 배 미만 수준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성장성은 비슷한데 가격은 절반도 안 되는 바겐세일 구간이라는 거죠. 좋은 기술력과 나쁘지 않은 실적, 합리적인 가격, 세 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지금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 훌륭한 기업이지만 리스크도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첫째, 경쟁 심화입니다. 보안 시장은 그야말로 전쟁터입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공룡들이 막강한 자본력으로 이 시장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점도 알아둬야 합니다. 둘째, 경기 침체 우려입니다. 아무리 보안이 중요해도 경기가 너무 나빠지면 기업들이 당장 급하지 않은 보안 예산부터 줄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금 흐름은 좋아졌지만 아직 회계상 완전한 흑자 기업은 아니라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성장주는 주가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한 번에 무리하게 투자하기보다는 돌다리도 두들겨보는 심정으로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탐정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이처럼 센티넬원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서 든든한 공격수 역할을 해줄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단기적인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에이아이 보안 시대가 열리는 흐름을 믿고 지켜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기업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